뚜벅이를 가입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단 하나, 스마트폰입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워크온을 검색합니다. 검색된 어플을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버튼을 누릅니다. 앱 접근 권한을 확인, 허용을 누릅니다. 회원가입을 클릭 후 인증번호 받기 버튼을 누릅니다. 인증번호 문자가 들어오면 받으신 번호를 입력해 주신 후에 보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약관 내용 확인 후 동의 버튼을 체크합니다. 워크온 프로필로 사용할 사진, 닉네임을 입력합니다. 성별을 선택하여 주시고 생년월일도 스크롤하여서 골라줍니다. 거주하고 계신 읍면을 검색 후에 선택해줍니다. 우리 동네 커뮤니티 가입 여부도 함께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동네 커뮤니티란 방금 고르신 읍면 커뮤니티로 뚜벅이와는 별개로 운영되고 있는 커뮤니티입니다. 그 다음 하단 세 번째 탭을 선택하고 아래로 내려가 추천 커뮤니티 검색을 누릅니다. 뚜벅이를 검색하고 검색 결과에서 선택합니다. 개인정보 취급 방침 동의를 체크, 거주하고 계신 읍면을 선택 후 가입하기를 누르시면 완료입니다.